안녕하세요. 남녀 스케일팀 쌍둥이팀의 박성희입니다. 이벤트 이 측정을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인가요?
네.
여기서부터? 이건데 휘었다. 여기서부터? 어? 백오십, 잠깐 밀렸다. 여기서부터? 백오십. 여기, 여기서부터.
내 발.
이백. 네. 그리고 무게 그냥 찍을까?
아니, 무게는 좀 이따가 B 할 때 성공하고.
이 할 때? 성공하고 때 처음에도 인증해야 되잖아.
그러니까 누나가 누나가 시작할 때 시작할 때 무게 몇이에요? 그리고 끝나고 성공한 무게를 찍는 거야.
오케이.
Rulebook 안 읽었지?
아, 읽었어.
<laughs> 자, 할게요.
네.
텐, 나인, 에잇, 세븐, 식스, 파이브, 포, 쓰리, 투, 원, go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다섯, 여덟, 아홉, 스물, 하나 더.
스물하나, 열하나.
스물하나, 스물하나.
스물하나, 아까 열한 개 했잖아.
지금, 지금 스물하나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이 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라스트 다섯. 이 분 삼십칠 초. 하나, 다리 잘려요. 둘, 셋, 넷, 다섯, 삼 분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오케이. 삼 분 삼십팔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라스트. 오케이. 버피, 버피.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라스트. 오케이. 사 분 사십, 사 분 삼십팔 초, 삼십구 초.
어, 이벤트 원인데
숨 골라. 오 분.
구십칠 파운드.
아직 잡지 마. 삼십 초 남았어요.
왜 구십칠 파운드? 구십칠 파운드요.
삼십 초 뒤에 말해요. 삼십 초 뒤에.
아, 그래요?
아직, 아직, 아직 A, 투 A 와드예요. 아직. 응.
할 수 있어.
잡지 마요, 아직. 응.
할 수 있어.
호흡 골라요, 호흡 골라요. 십 초, 오 초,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 초. 무게 말해요. 무게.
구십칠 파운드요.
구십칠 파운드.
네.
하나. 끝까지 펴야 돼요. 구십칠 파운드. 구십칠 파운드 성공.
야! 백오 파운드.
백오 파운드. 칠 분대. 아직 기회 많이 남았어요. 여유롭게 들어가도 돼.
할 수 있어.
어차피 세 번 남았어. 이제 두 번 남았으니까 여유롭게. 아직 사 분 남았어요. 삼 분 삼십 초 남았어. 삼 분 삼십 초 이제 말해줄게요. 삼 분 삼십 초 남으면. 사, 삼, 삼, 이, 일. 오케이. 칠 분 삼십 초.
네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하나.
할 수 있어.
오케이. 백오 파운드.
일, 이 가자, 제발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발바닥 세게 가자.
아직 팔 분 삼십 초 시간 많이 남았어요. 몇 파운드, 몇 파운드?
백십오.
백십오 파운드.
네. 오케이, 다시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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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, 맞네. 끝. 감사합니다.
무게 인증할게요, 무게 인증.
네. 와, 안 깔렸어, 대신에. 십오 킬로그램. 오 파운드 하나. 엥? 십 파운드. 엥? 어. 엥? 십 파운드 하나. 이십오 파운드 하나. 들 수 있겠다. 오 파운드 하나, 십 파운드 하나, 이십오 파운드 하나. 네, 감사합니다.